더 센트럴 입지 여건과 교통 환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두산위브더센트럴은 선호도가 높은 팔십오 이하로만 설계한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했습니다. 송도국제신도시와 청라국제신도시로 이어지는 서해라인의 중심으로 일 호선의 동인천역과 도원역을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추후 연안부두선과 부평역 구간에 트램 계획하면 훨씬 더 편리한 교통환경이 될 것입니다. 트램이 개통할 시에는 지역 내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게 되며 인천대로와 경인고속도로 제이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쾌속 교통망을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다 보니 전반적으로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인천 두산위브더센트럴 주변의 학세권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포함한 학원가의 다양한 교육 여건도 잘 갖춰져 있으며 학생 자녀를 둔 수요층에게도 선택 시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은데요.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 도보로도 통학이 가능한 서흥초, 동산중, 동산고가 위치하고 근처 대학 캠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거환경은 왼쪽으로는 이마트 트레이더스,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가 위치해 있고 현대시장과 송림시장들로 편의시설이 중심상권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. 각종 산업단지가 몰려있는